왜 이래? 정신 차려 제발.
제이님 바쁘세요? 진짜 잠깐만. 잠깐만 나와볼래요, 재현님?
네가 비켜서 가면 되지 뭐. 나야 근데 꼭 얘기해야 돼?
왜? 왜 들어와?
<laughs> 아, 잠깐만요.
아 뭐 씨.
아, 왜요?
이게
<laughs> 아니, 지금 재현이 할 얘기가 잠깐 있어서 그래요.
닭가슴살 있어. 닭가슴살 먹어야 돼.
아, 너 어제 떡볶이 먹고 잤잖아. 새벽에 다 일른다.
말했어 방금.
아, 1kg 쪘대, 101kg네.
말했어? 아, 그래?
지금 먹을 거 찾고 있는데, 지금.
계란 막 존나.
아니, 재현님 잠깐 나가봐요.
그거 내가 해줄게. 나가. 그거 닭가슴살?
음.
그거 해줄게.
안 보여 근데.
볶음밥? 알았어, 해줄게.
아니 닭가슴살.
알았어, 나가 있어.
<coughs> 먹어.
어?
왜? 왜? 재현님, 오늘 점심시간에 한잔하고 올래요?
왜?
<laughs>
몰래 나가기야?
원래 나가긴데 <laughs> 제가 요즘에 그 재승이랑 사귀고 나서 술을 너무 못 먹어가지고.
아, 우리 핍박당하고 있잖아.
네. 그러니까 아니, 열심히 일도 하니까 싹 때려.
아, 저녁에 나가면 겁나 째려봐.
<laughs> 그니까 그냥 안 들키기만 티만 안 나게 먹으면 그냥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하고 삼소 할까 삼소?
티 안 나게 그냥. 그냥 촬영한다 하고 그냥 나가. 좋은데? 그게 더 맛있겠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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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좀 이따 만나요.
어,
분명히 배가 안 고팠거든 어제.
저 오늘 점심시간에 제이님이랑 밥 좀 먹고 올게요.
아니 뭐 먹어야겠는 거야. 안 먹으면 뭔가 가슴이 허해.
제이님이랑 점심시간에 밥 먹고 올게요.
불안할 것 같은 거야.
아니, 기동재현님이랑 같이 먹어요 오늘. 저 제이님이랑 밥 먹으면서 할 얘기 있어가지고.
야 짜파구리 끓여 먹자.
<laughs> 저 사람은 계속 먹는 얘기밖에 안.
아, 근데 짜파 그 양념 많이 들어간 거 먹지 말라 했는데.
어제같이 구워가지고.
제이님, 너무 너무 놓은 거 아니에요? 쌀 2인분이랑요.
네.
페로 하나랑 제로 콜라도 하나 주세요.
콜라.
그리고 물냉면도 하나만 주세요. 아니, 된장찌개도 하나만 주세요.
좋아, 좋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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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요. 시간이 없어. 새해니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우리 첫 출근한 거잖아. 새해 첫 출근 기념이니까.
새해 첫 출근이니까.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우리 첫 술이네. 짠.
아니면 좀만 주.
지금 샤워하면서 아, 진짜 새해부터 술 안 먹어야겠다. 사장님, 저희 새로 한 병만 더 주세요. 네. 사장님, 저희 새로 하나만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한 병째, 세 병째, 세 병째.
한 병째, 두 병째.
아니, 그리고 희영 그때 냈으니까 내줘.
일단 그 아니야. 아니, 이거 내 차량인데 내가
아니야. 아니, 왜, 너가 넘어지기 때문에.
아니야.
아니, 이거. 여러분, 저희는 지금 소주 3병 마셨고요. 안 들킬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안 들킬 것 같아요. 들킬 것 같아요.
안녕. 너무 밝아. 너무 밝아. 너무 밝아.
아, 희영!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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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어떡해. 됐다, 됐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나 취했네, 어떡해?
조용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어떡해.
<laughs> 자꾸 소리를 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고.
김현입니다.
아니, 김영다.
이렇게.
김영입니다.
김현입니다.
김영입니다.
오늘 술 3병 먹었지롱. <laughs> 그 경험자로서의 조언을 좀 해줘 봐봐.
그 홀스 일단 그 앞에 마트에서 홀스 사고 일단 들어가.
홀스를 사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글을 하고 뱉어. 일단 앞에서 가글을 하고 뱉고 그리고 들어가서 양치를 하자.
오케이, 오케이, 정신 차려. 오케이, 오케이.
양치 지금 못하니까.
더 먹어야 할 것 같아. 시즈스틱은 꼭 있어야 돼.
기다려봐.
제로콜라 존나 그거 봐.
아, 기다려봐. 아니, 기다려보라고.
<laughs>
아, 기다려봐, 자기야.
자기 뭐?
자기야, 기다려봐.
시스틱, 시스틱, 시스틱. 재현이랑 다를 게 뭐야?
다 깨먹었어. 괜찮아, 괜찮아.
가위바위보 진 사람 싸대기 때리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봐봐.
다시 돌아갈 수 있는 한.
하고 밥 뱉고 와야 돼. 뱉고 와야 돼. 뱉고 와야 돼. 진짜 이제 진짜야.
아.
취한 척하면 안 돼.
아. 진짜 실전이다. 됐다링.
안돼요.
우리는 햄버거를 스튜디오 가서 먹을까?
불러봐, 현수 불러봐.
아, 현수 잠깐만.
진짜 또 봤나요? 진짜 또 드려요? 햄버거 사왔다고?
어떻게
햄버거야?
빨리 빨리 도망가. 뺏어먹을 것 같아. 뺏어먹을 것 같아. 무서워, 무서워.
5분 시간 줄게.
어디 가서? 야야야, 나 기다려, 기다려.
난 공포감이야.
지켜줘야 돼.
진짜로.
존나 취해 보여, 근데 둘이.
됐어?
아니, 존나 취해 보여. 아니, 그러니까 외적인 게 아니라
말하는 게, 아, 몸이?
몸이랑 말이.
왜 저래? 알았어, 알았어.
알리지 말라.
오케이, 오케이. 죽음을 알리지 않아.
근데 2시에 술 먹는 너네나 2시까지 게임하는 쟤네나.
술 먹었지?
어?
술 냄새 나는데?
아니?
왜?
알콜? 뭐야 이거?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그 치킨.
하이에나. 어.
재현님 101kg 아니에요?
자기야 그만 좀 먹어.
근데 태연이한테
맛있어?
응.
자리야.
이거 뭐지? 처음 보는 건데?
이거 방금 저거
뭐?
강재희 취한 목소리인데?
뭐가?
아니야, 쟤 그 뭐야.
뭐가?
아까 나 술 먹고 왔지?
아니?
강재희 취했는데 안 취한 척할 때 저런 목소리 나오는데?
어떤 목소리야?
무슨 목소리인데?
맹맹이
눈도 갔잖아.
아니야, 비염이라 그래, 비염.
아니, 내가 저 이분의 전문가인데 100% 알코올이 들어간 상태야.
비염이야.
아니야, 비염이라 그래.
그것도 꽤 많이 들어간 상태.
비염이야.
아니,
아, 그거 잘해 얘.
너가 그 뭐냐.
어떻게?
뭐 다른 거
이거 봐, 이걸
그러니까 이걸 하는 거 자체가 에라야.
취한 거야. 얘가 안 취했으면 아 뭐가 왜 저래 하면서 그냥 웃고 앉아있거든?
취했어.
<laughs> 취했다 이거.
야, 내가 전문가야.
만만하냐?
아, 제이야, 잠깐만, 제이야.
그래서 나가서 물 먹은 거야.
떡볶이 그거 그 초인종 너무하지 않냐?
그 얘기가 왜 나와?
2시에 떡볶이 초인종 너무하지 않냐고. 하고 있는데.
네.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맥주 아닌데 이거 이 정도 급이면은 소주거나
어, 전문가. 우와.
눈 보고 하는 거예요?
아니 그 바이브가 있잖아. 지금 허리 춤에 손 올린 것 봐. 야, 얘가 언제 이러고 다니냐?
임신했을 수도 있지.
저거 봐.
말 절잖아. 맥주 한 잔 아니야. 한 잔 수준이 아니야. 좀 꽤 절었어 지금.
오.
언제 술 먹은 거예요?
네가 여기 절했는데.
이거 봐. 저게 취한 거잖아.
내가 전문가라고 했잖아. 말했잖아.
많이 절었네?
전문가라니까.
간장게장이야? 간장게장.
아, 우리 모른 척하고 김연아 보자. 연기 어떻게 하나 보자.
저기 김치전이잖아.
야, 제니야.
일로 와.
아, 햄버거 진짜 맛있더라. 햄버거.
너 언제 먹었대?
뭐 왜 이렇게 하이 텐션이야?
아, 귀여워.
뭐야, 희연한테 술 냄새 나는데?
에? 뻥이야.
숨길 생각이 없잖아 이거.
점심에 술 먹었어요?
아니야?
오늘 그냥 애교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좀 그냥 기분 좋은 정도?
애교 희연인데.
어, 뒤에 조심해, 병 조심해.
누가 사무실에 술을 먹고 일하는데.
엥? 뭘 너무 너무 상처받았다.
또 먹었어?
너무 심해.
울어 울어 울어. Cry cry cry.
아니 평일에 사무실에 일하는 점심시간에 술 먹고 온 사람이 어딨어요?
눈물 나. 너무 심해.
아니 지금
게임하고 왔잖아 방금. 우리는 술 못 먹어?
야!
게임할 수도 있지. 술 먹을 수도 있지.
어떻게 해야 돼요?
아이씨, 건들지 마.
같이 얘기합시다, 아저씨.
지겨워.
<laughs> 와, 찐 서브텍스트 느껴졌어.
너 잘 때 띵동에서 떡볶이 오는 거 더 지겨워. 어제 자고 있는데 띵동 2시인가 3시인가 그 오는 그 알람이 더 지겨워. 떡볶이 그죽은 시켜 먹겠다고 생각 떡볶이 시켜 먹는 거 더 지겹다고. 그래서 칙 소리나 개빡쳐.
아, 술 얼마나 먹은 거야 이거?
아니 이거 술 먹어서 그런 게 아니라 술 김에 용기 내서 말하는 거야.
아니야, 우리 술 안 먹었어.
그냥 때려 보여줘. 때려 본 때려 보여줘.
지금 생각이 있는 거지.
그냥 때려 본 때려 보여줘야지.
지금 생각 우리는 이렇게 같은.
뭐, 왜 이래? 정신 차려 제발.
아, 내가
아, 근데 나 그냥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됐다.
그 12월 31일 날에 이건 12월 31일 날 감동이었어. 나 그냥 안아줬잖아. 잉 아저씨. 아니 안아줬잖아. 감동 이렇게 하면서 그거 했잖아. 그거 막 <laughs>
얘 잡아봐. 나 오늘
희야 뭐야 누가 때렸다.
정신 차려.
지금 몇 시야?
12월.
아, 자기야 그게 아니고 지금 오후 1시 56분이야.
아, 왜냐면 기동님이 나한테 감동적인 말을 했어. 12월 31일 날에 나 안아주면서 나 하고 싶은 거 다 해준다고 했단 말이야. 감동이었어 그게.
아 여기 앉게.
아니야.
야 꼬리뼈 이씨.
왜냐면 내가 두 사람한테 진짜 감동적인 게 있어. 왜냐면 그때 우리 12월 30일에 촬영했을 때 둘이 막 그 친구 막 노래방에서 친구 관련된 거 부를 때 있잖아.
난 안 안아줬어.
그래서 진짜 감동받았어. 둘이 진짜 좋은 서로 친구 사이라 느꼈어. 둘이 그치만 사랑해 게임해. 그치만 사랑 게임해. 빨리 둘이 잡고
영화관 왔어?
하라고.
기동이가 어디 가서 탈모 놀리는 거 찾아낸 적 있어?
그치만 사랑 게임해 빨리 둘이.
그치만 사랑이 어떻게 하는 건데?
응. 서로 나쁜 점이 있어도 그치만 사랑해 하는 거야.
너가 하면서도 그치만 사랑해.
너가 맹인같이 생겼지만 그치만 사랑해.
너가 그 남자친구 몰래 저기 대만 가서 남자 만났지만 그치만 사랑해.
사랑해.
그치만 사랑해 제대로 해야지. 손 잡고 일로
했잖아, 하고 있잖아.
이제 이쪽.
근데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걸 까니까 왜 여기에서 이게 나와?
거야.
내가 알코올 냄새 난다 했지. 내가 개코야.
가글.
아 그래서 내가 알코올 냄새가 저거구나, 민트 향이.
아니 근데 숨길 생각을 안 해. 그냥 애초에.
빨리 해봐 다시.
뭐 했잖아.
아 다시 해보라고.
다 했잖아. 그만해. 술 취한 핑계로 괴롭히면 그만이야. 여기까지야.
알았어 안 할게. 미안해.
대화가 통해버리네. 너가 취객 상대 전문이구나.
자격증 있어. 제 아빠는 자격증 있어.
오, 너가 한번 딱 제압 한번 해봐 멋있게.
내가 일단 조교 시범 보여줄게.
나 저거 먹고 싶어.
이제 이러면 3분 있다 자?
아 왜 따라하는데? 야 왜 따라하냐고.
이러면
5분만 있다가 너 안 자면 그때 불닭볶음면 끓여줄게.
5분만 있다가. 5분만 있다가. 맛있는 거.
5분만 있다가.
5분만 있다가.
5분만 누워있어.
5분만 누워있어. 아, 5분만 누워있어.
아, 왜 따라하는데?
아니야 5분만 누워있어.
지났잖아.
자 우리 숨참기 놀이 하자.
누가 빨리 전화 시작.
하나 둘 셋. 자기야 다 참았어.
아 시작.
다 참았어. 나도. 다 참았어. 다 참았어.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